네, 시월 이 주 컨텐츠 수업 이 교시 Who is she? 이 차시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Let's start. 어, 자, 이렇게 우리 시작하기 전에 원격 수업 관련된 내용들 살펴보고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만 이야기하고 넘어갈게요. So we were starting from look and say. Look and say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어, 항상 잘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Look, it's my album.
Who is she?
She's my mom.
She's pretty.
Who is he? He's my brother.
He's cute. Who is she?
It's me.
자, 아주 뭐 간단하고 반복적인 이야기죠. 뭐 이렇게 who is she, who is he 뭐 이런 식으로 앨범을 보면서 한 것 하는데 여기서 또 앨범이라는 단어가 또 새로 나왔죠. 자, 한 문장씩 볼게요. 자, first sentence.
Look, it's my album.
자, look이라는 단어 여러분들 한번 살펴봤었어요. Look, look, 봐, 이 뜻이죠. Look, it's my album. 앨범은 앨범입니다. 영어로. 앨범이라는 영어 단어를 우리가 어, 대한민국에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 It's my album 하면 그거는 나의 앨범이야. 이렇게 되겠죠.
Who is she?
자, who is she? Who is she? 마찬가지로 그녀는 누구예요? 했죠.
She's my mom.
She's my mom. She's my mom. She's my mom이니까 마찬가지로 나의 엄마야. 어,
She's pretty.
She's pretty. Pretty란 단어도 여러분들 지난번에 지난 차시에 한번 이야기했죠. Pretty, cute, beautiful 다 모두 다 칭찬. 어, 남자들 칭찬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남자 칭찬하는 거는 잘생긴이라는 handsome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handsome이라는 건 약간 뉘앙스가 어떻냐면 음, 그냥 뭐 잘생겼네 요 정도 뜻이고요. 어, 보통 남자나 여자에 관련해서 아주 아주 멋진 뭐 아주 대단하다 이런 정말 와 진짜 잘생겼다 이렇게 하려면 he's hot, hot 뜨거운 이라는 hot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He's handsome 하면 음 그냥 잘 그냥 그럭저럭 잘생겼네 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와 엄청 잘생겼다 이런 느낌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Who is he?
자, who is he? He는 마찬가지로 아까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녀는 아, 그는 누구예요? 라고 되겠죠.
자, 그 다음 he's my brother. 그는 나의 brother. 남자 형제, 오빠일 수도 있고 동생일 수도 있고 여기서는 동생이겠죠.
He's cute.
He's cute. 그는 cute. Cute라는 단어, 아까 귀여운이란 단어.
Who is she?
자, who is she? 역시 마찬가지로 그녀는 누구예요? 했죠.
It's me.
It's me, it's me 할 때는 뭐예요? 그건 나야. It's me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나야 이렇게 됩니다. 자, so listen and repeat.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Look, it's my album.
Look, it's my album.
Who is she?
Who is she?
She's my mom.
She's my mom.
She's pretty.
She's pretty.
Who is he?
Who is he?
He's my brother.
He's my brother.
He's cute.
He is cute.
Who is she?
Who is she?
It's me.
It's me. 자, 여기서 발음 한 가지 선생님이 설명하는 걸 까, 빠뜨렸는데요. Who is she 하면, 자, 보세요. 자, 여기 볼게요. 자, 여기 한 문장씩 볼 때, 자, who is she 이렇게 하고 묻잖아요. 맞죠? 근데 자, 보면 여기 s랑 s랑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who is she? Who is she? 약간 잘못, 약간 이렇게 조금 오, 이렇게 조금 많이 이제 과장해서 이야기를 하면 who is she? Who is she? 이렇게 느낌이 들 거예요. 이 두 개를 둘 다 S 발음이라고 보니까 같이 이렇게 연결해서 발음하는 거, 이런 거 linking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발음을 많이 합니다. Who is she? Who is she? 이렇게 하지 않고 who is she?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넘어갑니다. 자, 역할놀이 대본 보면서 해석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했던 내용들 다시 반복하는 겁니다. Look, 봐 이렇게 되겠죠. 지난 일 학기에도 이런 내용들이 있었죠. 뭐, 엘, 뭐 음식 페스티벌, food 페스티벌 가서 뭐 피자랑 이런 거 볼 때 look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야기했던 거. Look, it's my album. 앨범이야. 나의 앨범이야.
Who is she?
자, 여기 다시 들어볼게요. 아까 말 설명한 내용들.
Who is she?
Who is she? 이거 S, S 두 개를 linking해서 연결해서 연음한다고 하는데 어, 그냥 연결해서 발음하면 됩니다. 약간 근데 이거는 미국식 영어예요. 영국식 영어랑 호주식 영어 또 다릅니다. 약간 그 영국식이랑 호주식 영어 거의 좀 비슷해서 그 둘이는 또 다를 수가 있어요. 이건 미국식입니다.
Who is she?
Who is she?
She's my mom.
자, 그녀는 나의 엄마야. She's pretty. Pretty는 단어 여러분들 예, 예쁜 이런 단어인데 어, 네, 요런, 요런 단어 있다는 거 정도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이거 일상생활에 쓰면 안 돼요. 약간 요새는 성인지 감수성 뭐 이런 것 때문에 조심해서 써야 되는 단어입니다.
Who is he?
자, who is he? 그는 누구니?
He's my brother.
He's my brother. 나의 남동생. 여기서는 그냥 남동생이라 해석됐지만, 어, 뭐, 음, 린이 여자니까 큰오빠일 수도 있어요. 큰오빠일 수도 있어요. 그냥 사진을 보여주면서, 자, brother는 그냥 family에서는 남자, 어, 오빠나 동생이나 둘 다 됩니다.
He's cute.
He's cute. 그는 귀엽네. 귀엽구나.
Who is she?
자, 마찬가지로 who is she?
It's me.
It's me. 그건 나야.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어, look and say 봤고요.
주요 표현 배우기.
자, 주요 표현 바로 따라 말하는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loud and clear. 어, 크고 또박하게 말하세요. 직접 소리 내서.
Who is she?
자, who is she? Who is she?
She's my mom.
She's my mom.
She's pretty.
She's pretty. 자, 아주 간단한 scene one이었고요. Scene two.
Who is he?
Who is he?
He's my brother.
He is my brother.
He's cute.
He is cute. 자, 이렇게 자, who is she? Who is she랑 약간 who is he 약간 다르죠? 왜냐하면 he에는 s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단어가 따로 끊어집니다. 이렇게 발음할 때도 끊어서 말하면 되겠죠.
Say more.
자, say more. 여러분들 일상생활 실제 대화 장면을 보면서 확인을 할게요. Let's see.
Who is he? He's my dad. He's tall.
자, he's tall. 그는 키가 크네. 이렇게 했고요. Scene two 볼게요.
Who is she? She's my sister. She's cute.
<laughs> 자, 여기서 조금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 이, 이 선생님은 이 동영상을 보면서 조금 어, 갸우뚱한 게 있었는데 이유가 뭐냐면 사람을 손가락으로 가르치면 안 됩니다. 어, 여기서 어, 외국 친구가 그렇게 해서 어, 외국에는 그렇게 해도 되는구나라고 판단하면 절대 안 됩니다. 여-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그렇고 외국도 그렇고 사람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르치면 어, 약간 이렇게 예의 없는, 가르키면 예의 없는 그런 행동이 될 수 있어요. So, 어, 손바닥, 그러면 손바닥으로 이렇게 가르칠 수 있겠죠. 손바닥으로 쟤는 who is he, who is she 이렇게 손바닥으로 이렇게 가르키면서 어, 물을 수 있겠죠. 그런 방법을 쓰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요. So, listen and repeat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Who is he?
Who is he?
He's my dad.
He's my dad.
He's tall.
He's tall. 어, 여기 dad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선생님이 아까 뭐 father 이런 거, 뭐 이렇게 daddy, 어, father 이런 다 표현들을 가르쳐 줬는데 그거 말고도 papa도 있고요. pops라고 하는 때도 있어요. 어, 이제 약간 우리나라는 조금 예의와 이런 것들을 좀 중시하니까 이렇게 이제 뭐 줄임말을, 아버지 줄임말을 막 이렇게 쓰진 않는데 pop, pop이라는 이렇게 papa를 줄여서 pop이라고 짧게 말할 때도 있어요. 그런 이런 표현들도 있다는 거 정도 알아두면 될 것 같고요. 자, scene two 따라 말해 볼게요.
Who is she?
Who is she?
She's my sister.
She's my sister.
She's cute.
She's cute. 자, cute도 cute라고 발음 안 합니다. cute. T 발음 살짝 끝에 걸치는 정도로만 발음하면 되겠고요. 역할놀이 보면서 해석 볼게요. 자, 아주 간단한 scene one. Who is he? He's my dad. He's tall. 여기서 해석, 새로운 단어들 잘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자, scene two도 마찬가지로 대본을 보면 자, who is he? Who is, who is she? 여기 linking 되는 거 is she 같이 연결해서 who is she? She is my sister. She is cute. 이렇게 표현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서 자, Hello World.
Hello, world.
여러분들 cultural things, 문화적인 것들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자, 다른 나라 친구들, 엄마, 아빠 약간 발음이 이게 영어나 프랑스어나 뭐 독일어나 뭐 약간 그 유럽 동, 어, 동유럽 국가 말고 서유럽 국가들은 약간 이제 라틴어에서 로마에서 온 언어다 보니까 약간 비슷합니다. 들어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비슷해요. 근데 하지만 여기서 나오는 것들은 다른 나라들 나오니까 잘 볼게요.
Hello, world.
다른 나라 친구들은 엄마와 아빠를 어떻게 부를까요?
세계 여러 나라의 다양한 언어만큼이나 엄마, 아빠를 부르는 호칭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 친구들이 엄마, 아빠를 부르는 호칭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베트남에서는 엄마를 매라고 부르고 아빠는 보라고 부릅니다.
Who is she? She's my mom. May. Who is he? He's my dad. Bo.
스웨덴에서 엄마를 부르는 말은 맘마이고 아빠는 파파라고 부릅니다.
Who is she?
Mama. She's my mom.
Who is he?
Papa, he's my dad.
그 밖에 다른 나라에서는 엄마와 아빠를 어떻게 부르는지 알아봅시다.
자, 어, 이거 되게 스웨덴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 거의. 어, 영어에서도 mama, 뭐 혹은 mommy 이런 표현들 다 쓰고요. 마찬가지로 아빠도 papa라는 표현 아까 쓴다고 말했었죠. 자, 그리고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지금 나왔는데 우리는 베트남이라고 이렇게, 어, 발음을 하죠. 사실 영어식은, 영어는 읽을 때 비에트남이에요. 비에트남, 비에트남이에요. 비에트남. 비에트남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듣고 이제 베트남이라고 잘, 베트남이라고 잘못 듣고 와가지고 베트남, 베트남 하는데 비에트남이에요. 비에트남. 비에트남이 더 정확한, 어, 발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자, 어, 여기는 지금, 어, mẹ, bố 이렇게 했죠. Mẹ, mẹ, 엄마는 mẹ, 아빠는 bố 해서 여기는 베트남이었고요. 자, 그 다음 여기는 papa, mama 이렇게 했죠. 어, 그래서 여기는 스웨덴 이렇게 되겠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듣고 listen and repeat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Who is she?
Who is she?
She's my mom.
She's my mom.
May.
May.
Who is he?
Who is he?
He's my dad.
He is my dad.
Bo.
Bo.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scene one, scene two.
Who is she?
Who is she?
Mama.
Mama.
She's my mom.
She's my mom.
Who is he?
Who is he?
Papa?
Papa.
He's my dad.
He's my dad.
자, 아까 이야기했죠. 발음 똑같은 단어들이 있다는 거. 그 다음 검색은 자, 중국의 엄마 아빠 호칭 여러분들 한번 시간 될 때 검색해보면 될 것 같고요.
Sing.
자, sing 들어볼게요. Listen to the song. 노래를 들어볼게요.
Who is he? Who is he? My dad, he's my dad. Wow, he's big. Who is she? Who is she? My mom, she's my mom. Wow, she's tall. Who is he? Who is he? My brother, he's my brother. Wow, he's cute. Who is she? Who is she? My sister, she's my sister. Wow, she's pretty.
자, 영어 이 차시를 계속 듣다 보면 맨날 매 시간마다 chant랑 그리고 song이 나오는데 이유가 있어요. 영어는 리듬 언어라서 리듬 언어 말하면서 약간 리듬 탑니다. 그래서 어, 우리 보면 지금 요새 많이 유행하는 힙합 이런 것들이 다 영, 어, 미국권 미국에서 나왔죠. 그래서 어, 연- 언어 자체에서 이렇게 리듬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힙합 쪽에 아주 강하죠. 미국 어, 미국 연예계가. 자, 그럼 한 문장씩 들어볼게요.
Who is he?
자, who is he? 여러분들 아는 표현, 그는 누구니?
Who is he?
반복.
My dad.
My dad, 나의 아빠, 우리 아빠 아니고 나의 아빠죠. 영어에서는.
He's my dad.
He's my dad, 그는 나의 아빠. 반복.
Wow, he's big.
자, he's big. Big이라는 단어 또 새로 나왔죠. Big은 큰이라는 뜻입니다. 큰, 크다라는 의미.
Who is she?
자, 이게 노래니까 who is she 이렇게 구별해서 리듬 딱 구별해서 쓰는데 who is she 이렇게 연결해서 발음하고요.
Who is she?
반복.
My mom.
My mom, 나의 엄마.
She's my mom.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엄마 아니고 나의 엄마.
Wow, she's tall.
Tall 단어 키 큰.
Who is he?
자, 마찬가지로 반복.
Who is he? My brother.
My brother, 나의 동생, 남동생, brother.
He's my brother.
자, 반복.
Wow, he's cute.
Cute, 귀여운.
Who is she?
Who is she? 그녀는 누구니?
Who is she?
반복. 반복.
My sister.
My sister, 내 여동생.
She's my sister.
자, 반복.
Wow, she's pretty.
자, pretty, 귀, 예쁜이라는 뜻이라 했죠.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단어들 살펴봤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Let's move on to the next part.
Play.
상상의 가족 그리기인데 요거는 게임이라서 여러분들 하는 방법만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상상의 가족 그리기. 종이에 나의 상상의 가족을 그립니다. Who is he 노래를 부르면서 교실을 돌아다니다 노래가 멈추면 친구의 그림 속 인물을 가리키며 누구인지 묻고 답합니다.
Who is she?
She's my mom.
She's pretty.
정해진 시간 동안 활동을 계속합니다.
자, 이렇게 계속 만나면 이렇게 대답하고 묻고 하는 거를 어, 이제 서베이 활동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 사실 코로나 시대에 상당히 조금 좀 껄끄러운 활동이긴 하죠. 영어가 어쩔 수 없이 언어다 보니까 이렇게 만나서 말하고 만나서 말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는 수업 시간, 수업인데 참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 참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배움을 확인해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우리가 배운 내용들 확인하면 이제 아까 요런 거 확인을 해서 이야기를 해서 이렇게 Who is she? He's my Who is he? He's my brother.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수 있겠고요. 이제 가족, 뭐 상상 가족은 이렇게 누구 가족이 기억에 남는다 정도 표현할 수 있겠고요.
스스로 하기.
자, 보충 수업, 보충 문제 정도 풀고 오늘 수업 마찬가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림에 알맞은 표현을 골라보자 했습니다. 딱 봐도 아빠죠, 아빠. 자, 아빠와 관련된 내용을 일, 이, 삼, 일, 이, 삼 중에 고르는 겁니다.
One,
She's my mom.
two,
He's my dad.
three.
She's cute.
자, <laughs> 이거 지금 보기를 들으면서 조금 웃긴데 약간 일 번, 일 번은 뭐였어요? 일 번은 She's my mom이라고 했죠. Mom, M O M, mom, 엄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아니고요. Number three는 cute라고 했어요. 자, 아빠 보고 귀엽다라고 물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할 수 있지만 여기에서는 가장 맞는 정답을 고르는 거기 때문에 가장 맞는 걸 고른다고 하면 당연히 이 번이 되겠죠. He's my dad 해서 정답은 이 번. 자, 다음 문제. 자, 여기는 어, 자, 우선 남자입니다. 남자. 남자고 아빠라고 말하기는 조금 아닌 것 같죠? 자, 들어볼게요.
Who is he?
One,
She's my mom.
two,
She's my sister.
three.
He's my brother.
자, 보기에 만약에 아빠가 나왔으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었는데 아예 이렇게 여자, 여자, 남자 이렇게 보기가 나왔죠. 첫 번째는 어, mom, 두 번째는 sister, 그 다음에 세 번째는 brother였죠. So, uh, the answer was the number three, number three였죠. 삼 번이었죠. 그래서 한번, 아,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Who is he?
One,
She's my mom.
two,
She's my sister.
three.
He's my brother.
자, 우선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who is he 라고 물었어요. He 라고 물었는데, 자, 보세요. He 라고 물었죠. He라고 하고 물었어요. Who is he? 맞죠? He라고 물으면 답은 he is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요. 똑같이. 이렇게 he is blah blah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둘 다 number one, number two 다 she is라는 여, 그녀는, 여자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So number three라는 걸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시월 이 주차 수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That's all for today. 여러분들 어, you did a good job. 잘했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온학교 수업 열심히 들어주길 바랍니다. 어, have a good day. 남은 오늘 모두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